자, 그러면 이제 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는 이 상태에서 어, 얘를 클릭을 해서 이 채널 박스에 있습니다. 채널 박스에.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해서 얘네들을 이제 그 side view로 일단 가볼게요. Right view에 가면, 그리고 엑스레이 모드에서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를 클릭을 해서 보면 어, 수치를 좀 바꿔 볼게요. 그래서 어, subdivision wide를 한 세 정도 삼, 그리고 얘는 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 정도 하겠습니다. 사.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perspective에서 보면 이렇게 이와 같이 여기가 사가 안 됐나 보네요. 음. 프론트에서 보면 이렇게 된 모양이고요. 그죠? 이와 같이 잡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얘네를 vertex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금 이제 발등을 이거를 만들어 갈 거예요. 발등을 만들고 어, 사이드에서 봤을 때 요, 요 라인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어, 예, 요 라인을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프론트로 와서 다시 여기 두 개 이렇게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된 거 보이죠? 그죠? 이렇게 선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걸 가지고 이제 예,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프론트로 일단 오셔서 얘네를 이렇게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조금 더 내려주고 얘는 올려주고 한 이 정도 대략 이렇게 만들어 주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ide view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그래서 사이드에서 음, 얘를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요.
이거는 이제 움직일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오브젝트 모드가 되어 있어야지 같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여요. 아셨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오브젝트 모드가 아니다 보니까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상하게 나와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요거는 일단 요렇게 놔두고 여기가 이제 좀 튀어나와 보이니까 이건 이따 나중에 수정하고요. 대략적으로만 요 정도만 일단 작업을 해 보시죠. 이렇게까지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음, perspective로 하면서 한번 볼게요. 이 상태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아, 엑스레이를 꺼보게요. 꺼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와 같이 지금 현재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얘네 엣지를 선택을 하셔서 이와 여기를 선택해서 앞쪽 앞쪽으로 좀 빼주시죠. 이렇게 같이 형태가 사이드로 가볼까요? 그래서 엑스레이 모드를 다시 한번 켜보고 이 상태에서 vertex로 해서 형태를 여기 약간 이렇게 조절을 해주죠.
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고요. Perspective에서 일단 얘를 꺼보고 엑스레이 모드 꺼보고 엣지를 선택을 해서 여기와 여기를 같이 선택을 해서 스케일로 줄여주면 같이 줄여들죠. 이제 형태를 보시면서 아, 요 정도면 되겠다. 대략적으로만 좀 하시면 돼요. 이게 좀 지금 상태는 이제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예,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도 면을 지워 가지고 붙여줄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됐고, 어, 발가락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죠? 이렇게 형태를 대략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어, 페이스로 선택을 해서 요거죠. 이렇게 이렇게 선택이 돼서 이렇게만 해서 delete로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자, 볼게요. 어, 이제 발이 우리가 보면 이제 vertex를 선택을 해서 보면 이제 요 부분이죠. 이 부분이 발바닥에서 이제 좀 안, 안쪽으로 들어가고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얘는 반대로 튀어나오겠죠. 그죠? 좀 튀어나오고, 그래서 발의 밑에서 봤을 때, 아, 발바닥의 모양이 이렇게 좀 살짝 되어 있어 보이는 거, 이렇게, 예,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이 해서, 예, 음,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자, 이 상태에서, 네. 자, 그리고 어, 두두두두 음, 이 상태에서 여기도 좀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엣지를 선택해서 여기에 이제 엣지를 하나 더 요 곡선에 따라서 좀 하나를 더 만들어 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 mesh tool을 보면 insert edge loop tool 있죠. 그래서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예, 하나를 삽입해 줄 수 있는 거. 다시요. mesh tool에 보면 insert insert edge loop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서 클릭을 해서 이제 드래그를 하면 어, 드래그를 하면 드래그 엣지를 선택해서 드래그를 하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 따라서 엣지가 삽입이 되는 거니까 insert loop edge tool 이걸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엣지를 선택되어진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됐죠. 그래서 스케일로 뭐라 할 거냐면 얘를 살짝 이렇게 키워 줍시다. 이 정도 살짝. 다른 데는 하지 마시고요. 요, 요, 요 축, 이게 이제 X축이죠. X축으로만 살짝, 너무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또 너무 조금만 하는 게 어느 적당껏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대략적으로 조금만 해줄게요. 이렇게만 해줍시다. 이렇게요. 이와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이드로 가서 볼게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 모드에서 음, vertex를 선택을 해서 얘를 좀 더 무브로 해서 움직이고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가죠. 얘들이 뭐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 되겠네요. 좀 더 이렇게 해서 형태를 이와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형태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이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perspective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엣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얘를 move tool로 해서 이렇게 빼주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엑스레이 모드를 끄시고 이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숫자 삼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 정도 이런 형태가 대략적으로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대략적인 형태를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상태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확인이 되셨다고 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좀 얇기는 한데 뭐 여기를 나눠서 이제 그 발가락을 더 표현을 할 줄 거니까 요거는 이제 요 상태로 두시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지금 이제 여기다 연결을 해 주려고 하는데요. 음, 연결을 해줘, 하려고 하는데, 일단, 아, 제가 이거 디스플레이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polygon count로 해주게 되면, 그래서 엣지를 선택해서 더블 클릭을 해볼게요. 에, 엣지가 열 개, 그죠? 얘는 몇 개예요? 여덟 개죠. 그죠? 그래서 엣지를 얘를 삽입을 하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엣지를 선택을 해 주시고, 어, 여기 정도에 삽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또 음, 아, mesh tool, insert loop, 아, insert, insert edge loop tool, 그래서 하나를 삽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사이드로 와서 얘를 좀 이동을 좀 해볼게요. 어, 이 상태에서 vertex를 선택을 하고, 어, 어디였어? 네. 이렇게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죠. 뭐. 이렇게 해서 음, 오브젝트에서 선택하시고 이제 combine 해줘야 되죠. 이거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combine이 안 되면 어, 뭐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어, 엣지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combine을 해야 된다. 아셨죠? Combine 안 하면 안 된다. 아셨죠? 그래서 mesh tool에서 combine, 여기서 combine 해준다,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네를 이제 엣지를 여기 선택하고 더블 클릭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 어, modeling toolkit에 가면 여기 보면 bridge가 있죠. Bridge, bridge를 하면 이렇게 삽입이 된다. 그죠? 이렇게 메꿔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가 됐고요. 어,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발이 지금 십일 자잖아요. 십일 자가 아니라 얘가, 어, 여기 이제 열한 시 방향, 그죠? 열두 시, 이제 한 시라고 하면 이제 열두 시고 여기가 열한 시라고 하면 이게 열한 시 방향 정도 조금 이제 돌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vertex를 선택을 해서 쭉 선택을 하시고 안 된 것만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rotate로 살짝 rotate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rotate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front로 한번 볼까요? 네, 이 상태가 됐고, 그리고 엣지 모드에서, 아, 엣지래요. 어, 저거 모드에서, 엑스레이 모드에서, 어, 엣지를 선택을 해서 여기가 perspective에 가시면 다시 보시고 얘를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스케일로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만 줄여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형태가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부드럽게 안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조절을 해줘야 되겠죠. 음.
엑스레이 모드를 켜가지고 음, 됐고, 사이, 사이드에서 네. 그래서 vertex로 해서 여기는 좀 내려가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이제 이와 같이 형태를 형태를 네, 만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숫자 삼을 눌러서 대략적인 형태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조금 이제 뭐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그러면 뭐 일단 숫자 일 번으로 해서 봤을 때 여기가 너무 많이 내려갔다. 그러면 뭐 살짝 올려주시면 되죠. 음, 이렇게 해서 이와 같이 해서 하면 어, 형태가 이제 대략적으로 거의 완전히 잡혔죠. 그죠? 어, 여기도 부드럽게 발목도 부드럽게 잘 됐고요. 음, 음, 이와 같은 형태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얼굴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만들 건데, 음, 일단은 스피어를 하나 만드시고요. 스피어를 하나 만드시고 얘를 위로 올려서 side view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서 스케일로 일단 줄여 주시고요. 눈이 이쯤에 <clears throat> 와야 되니까 그래서 줄여주시고 얘가 rotate를 어, 시켜줍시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얘가 구십 도네요. 구십 도로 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응? 얘가 구십 도가 안 됐나? X축으로 구십 도가 안 됐나요? 자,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또 이렇게 켜주시면 이렇게 네, 요거를 켜주시면 wireframe이 보이죠? 그죠? 음. 그래서 눈의 형태를 네, 너무 크면 안 되고, 그래서 눈에가 요거를 또 저것도 해볼게요. 엑스레이 모드로 해서 음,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프론트였을 때, 사이드였을 때 위치가 아, 맞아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게 뭐 어떤 사람들은 너무 차이가 나서 눈의 형태를 거의 이게 맞춰야 되는데 맞추질 못해 가지고, 그러니까 위치가 처음에 제가 이제 얘기했을 때, 처음에 했을 때 위치가 맞아야 된다. 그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어, 눈 형태를 이렇게 잡아서 우리가 이제 첫 시간에 뭐를 했어요? topology를 했었죠. 이 topology를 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눈의 형태를 여기서 잡아서 먼저 면을 생성을 시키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할 거니까요. 사이드로 갔을 때 위치가, 위 위치가 틀어, 이게 틀리면은 이게 만드시는데 어, 많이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위치가 맞아야 된다. 아셨죠? 이 정도로 해서 이것도 사이드로 왔을 때, 예, 거의 딱 맞죠? 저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그 포토샵에서 위치를, 이 사이즈의 이미지의 사이즈를 정확하게 맞추셨어야 돼요. 그렇지 않, 않으면 이게 이제 모델링을 할 때, 제가 이제 초반에 이 이거를 할 때 모델 캐릭터 모델링을 할 때 이걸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위치가 틀리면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라이브 모드는 얘죠. 얘를 클릭을 해서 라이브 모드에서 이제 이 형태를 가는 건데, 잠시만요. 그러니까 눈이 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따라가면서 만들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고.